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의사 이승환입니다. 오늘 제 영상에서는 거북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질문 한 가지를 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현재 우리가 보통 매일 평균 스마트폰을 몇 시간 정도 사용하고 있을까요? 옆에 보기 중에서 답을 한번 골라보십시오. 이 가운데 몇 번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최근 통계에 의하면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간이, 어, 평균 하루에 오 점 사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재미있는 통계들이 많은데요. 어, 우리가 스마트폰을 매일 열어보는 횟수가 평균 육십삼 회이고 전체 사용자의 사분의 일이 일곱 시간 이상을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특히 청소년 연령층의 경우, 어, 문자를 하는 데에만 평균 매일 사십팔 분을 이용하고 있고, 특히 이들 가운데 십삼 퍼센트는 열두 시간 이상을 스마트폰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의 사용이 우리 생활에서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는 통계들이고요. 스마트폰이 없었던 과거에는 거북목을 일으키는 흔한 원인이 컴퓨터 작업이었는데, 최근에는 이와 같이 스마트폰 사용이 급증하면서 스마트폰 사용이 가장 흔한 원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옆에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컴퓨터 모니터를 이용할 때보다 스마트폰을 이용할 때 이 목을 숙이는 각도가 훨씬 크기 때문에 스마트폰의 습관적인 사용은 거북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크고요. 결국 최근에 이러한 문화기술적인 배경으로 인해서 거북목의 빈도와 심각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거북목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북목이라고 하는 것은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머리 부위가 체간에서 앞쪽으로 돌출되는 현상을 의미하는데요. 정상적인 경우라면 좌측 그림과 같이 귓구멍이 어깨 관절과 거의 일직선상에 놓여야 합니다. 하지만 거북목이 있는 경우에는 우측과 같이, 어, 귓구멍의 위치가 어깨 관절에 비해서 앞쪽으로 빠져 있게 되고요. 쉽게 자가진단을 해볼 수 있는데요. 편하게 서서 측면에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사진을 찍어 보시면 내 귀와 어깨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쉽게 판단하실 수 있고, 이를 통해 간단하게 자가진단이 가능하겠습니다. 제가 저를 찍은 사진인데 귀가 어깨에 비해서 약간 앞으로 나와 있는 걸 봐서 거북목이 약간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또 한 가지 방법은 벽에 편하게 기대어 서 있는 상태에서 내 머리가 뒤 벽에 닿거나 혹은 고개를 가로저었을 때 뒤 머리카락이 벽에 약간 스치는 느낌 정도는 있다라고 한다면 거북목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고요. 반면 이렇게 고개를 가로저어도 전혀 뒷벽과의 접촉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거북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거북목이 생겼을 때 왜 문제가 되는지를 제가 이 골프공과 골프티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설명을 잘 들으시면 거북목이 왜 문제가 되는지, 어, 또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드라이버를 치기 전에 우리가 이 골프공을 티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죠. 이 티를 지면에 대해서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곧게 세우면 이 위에서 골프공은 아주 안정되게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골프공을 유지하기 위해서 외부에서 어떤 힘이 가해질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이 티가 앞으로 약간만 이렇게 기울어지게 되면 이 골프공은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는, 어, 보시는 것과 같이 네, 이런 거죠. 골프공이 앞으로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공을 당겨주는 힘을 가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공이 기울어진 티 위에서 유지가 될 수가 있죠. 이때 이 골프공은 사람의 머리라고 보시, 보시고 이 티를 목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즉, 목이 곧게 선 상태에서 그 위에 머리가 위치하게 되면 이 곧게 선 티 위에 골프공과 마찬가지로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주변 근육들이 크게 노력할 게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머리가 이렇게 앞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면 이 기울어진 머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주변에 있는 후방의 목 근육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이 머리를 당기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만큼 근육의 피로도가 누적이 될 수밖에 없고 그 결과 만성적인 목 통증과 긴장성 두통이 쉽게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거북목의 기전을 이해하시면 자연히 어떻게 목의 자세를 관리해야 할지, 또 어떠한 방식으로 스트레칭을 진행해야 할지 등을 이해하실 수가 있죠. 가장 머리가 편한 위치, 그리고 목 주위 근육이 긴장하지 않는 위치를 찾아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는 거북목을 만드는 가장 흔한 원인이 운전과 컴퓨터 작업이었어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운전은 전방을 계속 주시해야 하고 팔로는 앞쪽의 핸들과 기어 스틱을 작동해야 하기 때문에 활동의 중심이 몸통의 앞쪽으로 기울어질 수밖에 없고, 특히 장시간 직업적으로 운전을 하는 경우에는 거북목이 발생하기가 쉽겠죠. 또한 정보화 시대가 오면서 컴퓨터 작업이 모든 분야에서 업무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니터를 주시하고 키보드 마우스를 조작하는 과정에서 역시 거북목이 흔하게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스마트폰의 사용이 거북목의 주요 원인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의 사용은 컴퓨터 사용과는 구분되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컴퓨터 사용에서 오는 거북목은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하는 특정 직업군에서 주로 발생을 했지만, 스마트폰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거의 모든 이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한 거북목의 빈도가 급증하고 있고요.
또 컴퓨터 작업은 수평에서 약 이십 도 정도 약간 하방을, 어, 바라보는 정도에 불과하지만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거의 목을 사십 도, 오십 도 가깝게 깊숙하게 굽힌 상태에서 조작을 하기 때문에, 어, 거북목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스마트폰의 사용 시간이 급증하면서 거북목으로 고통받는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요. 그 외에 기타 원인이라면 외상이나 퇴행성 관절염, 너무 높은 베개를 사용하는 경우, 누워서 장시간 책을 보거나 티비를 시청하는 습관, 너무 무거운 배낭을 사용하는 경우 등에서 이러한 거북목이 잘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거북목의 증상은 아주 다양한데요. 그 가운데에서 대표적인 두 가지 증상을 든다면 만성적인 목 통증과 긴장성 두통을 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목 통증은 대단히 흔한 증상이죠. 어, 이 목 통증의 양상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약간 뻐근한 정도에서부터 목을 꼼짝할 수 없을 만큼 심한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통증까지는 아니지만 무거운 느낌, 혹은 막연한 불편감 등으로 느끼기도 합니다. 여하튼 이런 종류의 목 통증은 일반인이 살면서 누구나 한 번씩은 경험하는 증상이 되겠는데요. 연구에 의하면 이러한 목 통증을 만성적으로 호소하는 환자의 경우 무증상인 일반인에 비해서 이 거북목의 빈도가 훨씬 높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목 통증과 함께 긴장성 두통의 빈도도 증가하게 되는데요. 두통의 가장 흔한 원인이 긴장성 두통이고 이 긴장성 두통의 가장 흔한 원인이 바로 이 거북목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만성적으로 두통을 경험하면서 뒷목이 무겁고 뻐근한 증상을 자주 느낀다면 그 원인을 먼저 거북목에서 한번 찾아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 흔한 증상들 외에도 목 관절이 굳어서 운동 범위가 제한이 되는 현상, 악관절 질환, 어, 경추 디스크나 퇴행성 관절염, 호흡곤란 혹은 수면 무호흡증, 불면증, 심혈관 질환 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거북목 치료에 있어서 중심이 되는 건 스트레칭과 근력 강화 운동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운동법을 골라서 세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법은 턱 당기기 스트레칭인데요. 이 운동법이 사실상 거북목 교정에서 가장 중요한 운동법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숙지하시고 실천해 보시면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방법은 일단 전방으로 돌출된 머리 부분을 뒤로 당기면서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모아서 턱을, 어, 지그시 밀어줍니다.
즉, 목 근육과 손가락의 힘을 조합해서 이 체위를, 머리의 체위를 정상화시키는 것이죠. 이때 두 가지 느낌을 가지고 운동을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하나는 내 턱을 이중턱을 만들겠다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이중턱이 어떤 건지 잘 아시죠? 조금 살찌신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턱을 당겨도 금방 이중턱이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실제 이중턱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도 최대한 이중턱을 만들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운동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머리 부분을 누가 위에서 쭉 당겨준다는 느낌을 가지고 운동하시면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결과적으로 턱이 당겨지고 뒷목이 이 위쪽으로 쭉 스트레칭 되는 양상의 동작이 나오게 되죠. 이 상태에서 약 오 초 정도 유지하시고 이 과정을 십 회 반복하시는 것을 한 사이클로 해서 시간이 나실 때마다 반복하시게 되면 거북목 교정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하는 건 정확한 방법을 지키는 건데요. 아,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정확하게 따라 하셔야 하고, 뭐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본다거나 땅을 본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자세가 흐트러지게 되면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능한 정확한 방법으로 이 운동을 진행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법은 가슴 스트레칭입니다. 보통 거북목이 생기게 되면 목에만 변화가 생기는 것이 아니고 어깨가 안쪽으로 모여서 꾸부정한 변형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것을 원형 어깨 변형, rounded shoulder라고 해요. 결국 목과 어깨가 모두 전방으로 꾸부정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 원형 어깨 변형을 교정하지 않고 거북목만 교정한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거북목 교정과 함께 동시에 이 어깨 변형을 잡기 위해서 가슴 스트레칭을 같이 병행해 주셔야 합니다. 운동법은 간단한데요. 어, 일반적인 출입문 양쪽에 손과 팔꿈치 사이에 전완부를 이렇게 걸치고 앞쪽으로 걸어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깨와 가슴이 쭉 벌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약간 뻐근한 정도의 느낌이 들 만큼 앞쪽으로 걸어 나온 상태에서 약 오 초 정도 유지하시고 이 운동을 한 번에 십 회 정도 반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운동법은 승모근 스트레칭인데요. 거북목이 장기화되면 승모근이 단축되면서 목의 움직임에 제한이 생기고 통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승모근을 스트레칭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목을 사십오 도 정도 돌린 상태에서 뺨을 어깨에 닿게 한다는 느낌으로 고개를 숙이고, 어, 손을 이용해서 지그시 당겨주시면 반대쪽 승모근에 뻐근한 느낌이 약간 나타나실 거예요. 이 상태를 십 초간 유지하고 이것을 십 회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의 세 가지 운동법은 특별한 도구나 장소가 필요하지 않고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법이기 때문에 수시로 실천을 해보시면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제가 추가하고 싶은 내용은 항간에 이렇게 하늘보기 스트레칭법이 거북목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의학 정보가 많이 있는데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북목이라는 것은 목의 후방 근육이 짧아지면서 탄력을 잃고 목의 전방 근육이 약해지는 게 주요 기전이 되겠는데, 하늘보기 운동은 짧아진 후방 근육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고요. 동시에 앞쪽 근육을 강화하는 데에도 큰 역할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보기 운동은 목 관절의 운동 범위가 감소했을 때 이것을 개선하기 위한 운동이라는 정도의 의미는 있지만 거북목 변형 자체를 개선하는 운동법으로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거북목 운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운동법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턱 당기기 스트레칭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운동법 외에 생활 환경이나 습관을 개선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 모니터가 너무 낮다면 받침을 만들어서 모니터를 조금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모니터의 상부 삼분의 일 위치가 시선과 평행하게 맞춰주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스마트폰도 가능하면 두툼한 쿠션을 받치고 조작을 하거나 혹은 동영상 시청 등을 할 때에는 거치대 등을 사용해서 이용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높은 베개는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너무 무거운 배낭이나 백팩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시도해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이 허리 부분에 쿠션을 받쳐주는 것인데요. 어, 이렇게 하면 요추의 굴곡 각도를 개선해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교정하고 목을 좀 더 좋은 위치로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요추 쿠션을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의자의 뒷받침 각도가 구십 도보다 약 이십 도 정도 더 뒤로 기울어지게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자의 뒷받침이 구십 도 각도인 상태에서 이 요추 쿠션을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상체가 앞쪽으로 밀리면서 거북목이 더 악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마 이 자녀들의 거북목 때문에 걱정이신 부모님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린 학생들의 경우 문자나 에스엔에스 등을 워낙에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간이 대단히 많죠. 이 어린 친구들 보면 요즘에는 거의 항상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과정에서 거북목이 잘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 어린 연령대는 근육과 관절이 비교적 유연하고 기본적으로 이 거북목 증상들이 장기적으로 나타나는 후유증들이기 때문에 그 나이대에서는 별로 불편감을 못 느낄 수가 있어요.
실제 연구 결과를 봐도 청소년기에는 이 거북목 정도와 목 통증 혹은 두통 같은 증상 사이에 어, 분명한 인과관계가 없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청소년기의 거북목이 결국은 성인이 되어서도 지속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성인이 돼서 지속이 된 거북목은 결국은 목 통증이나 긴장성 두통 같은 임상 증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 자녀들의 거북목이 현재 증상이 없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간과하지 마시고, 지금 형성된 습관과 자세가 성인이 되어서 어떤 질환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서 최대한 자세 교정을 유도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거북목에 대해서 정리해 드렸습니다. 요약하면 거북목은 목 통증과 긴장성 두통 같은 다양한 만성질환으로 연결될 수가 있고, 특히 스마트폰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서 최근 그 빈도와 심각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방법으로 스트레칭을 틈틈이 해주시고 안 좋은 생활 습관이나 자세를 교정해서 거북목 변형을 바로 잡아야만 이러한 통증과 질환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